우리가 쌍꺼풀이나 상안검 수술하면서 우리가 트임 수술을 환자분들이 같이 받아도 되느냐고 묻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트임 수술은 같이 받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 70%는 몽고주름이라고 해서 앞에 이 남는 피부가 이게 눈앞을 가리는 경향이 있어요. 한 70%, 10명 중에 7명은 우리가 몽고주름을 타고나요. 그런 사람들은 몽고주름 때문에 우리가 눈앞이 많이 가려서 일단 눈이 짧아 보여요. 짧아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또 이 몽고주름이 이렇게 있는 게 여기까지 내려와서 밴드처럼 주름이 이렇게 잡힌 분이 있어요. 그러면 눈이 답답해 보임이 아니라 인상 자체도 날카롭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우리가 조건이 있는데, 일단 앞트임은 눈 사이가 약간 멀어요. 정상보다 약간 멀어야 되고 몽고 주름이 발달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조건이 있는 분들은 우리가 쌍꺼풀이나 상안검 수술하면서 앞트임을 해주면 눈도 훨씬 길어지고 눈 사이도 가까워지고 눈이 더 쌍꺼풀이 훨씬 더 이쁜, 시원한 이쁜 모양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일석삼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건만 된다면 우리가 쌍꺼풀 하거나 앞트임 할 때 몽고주름이 있다면 몽고주름 제거, 즉 앞트임 수술을 같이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요. 환자들한테 만약에 쌍꺼풀 하면 30점 좋아지면 앞트임하고 같이 할 경우는 50점 이상 좋아진다 그래요. 그거는 엄청난 효과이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들은 반드시 앞트임 수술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뒤트임은 어떤 경우냐 하냐면, 뒤트임은 정말 눈이 짧으면서 눈이 약간 살짝은 돌출되는 게 더 효과가 큰데, 눈이 들어가 있으면 우리가 옴팡눈이라고 해가지고 눈이 살짝 들어간 사람들은 뒤트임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이 약간 나오면서 눈이 짧은 사람들한테 더 효과적인데, 뒤트임의 가장 문제점은 길어진 효과보다 혹시 잘못되면 부작용이 더 나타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떤 부작용이 나타나냐면 눈이 약간 살짝 끝부분 뒤집어 보이는 그런 거와 뒤가 조금 날카롭게 보이는 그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뒤트임을 추천해 드리진 않습니다. 저는 뒤트임보다는 앞트임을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윗트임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윗트임은 제일 처음에 윗트임이라는 개념은 없었는데 우리가 앞트임, 뒷트임만 있었는데 앞트임을 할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왜? 눈 사이가 약간 가깝거나 몽고주름 발달되는데 눈 사이가 약간 가까운 분들은 선생님 이거 이 피부를 해줘야지 좀 제가 지금 더 시원해 보일 건데, 그렇게 해서 자꾸 앞트임은 하고 싶지는 눈 사이가 몰려 보일까봐 하고 싶진 않은데 앞에는 또 몽고주름을 제거하고 싶고, 이런 분을 위해서 나타난 게 우리가 윗트임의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앞을 많이 옮기지 않으면서 이 몽고주름을 제거해주는 이 방법이 윗트임입니다. 윗트임은 그래서 눈 사이가 조금 가까운데 몽고주름이 발달된 사람들한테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또 환자분 중에 쌍꺼풀이 없는데 선생님 전 쌍꺼풀은 하기 싫어요. 근데 앞에 몽고주름 이거는 없애고 싶어요. 앞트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오신 분인데 저는 절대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쌍꺼풀이 없는 눈은 앞트임을 할 자격이 안 돼요. 즉 쉽게 말해 연극에서 우리가 주연이 쌍꺼풀이고 조연이 앞트임인데 주연이 없는 조연 연극이 있으면 조연만 할 수 있는 연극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주인공을 돋보이게 하는 게 조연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쌍꺼풀이 있는 눈에서 몽고주름이 있을 때 그걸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앞트임을 해주는데 반드시 쌍꺼풀이 있어야지 그 쌍꺼풀을 더 아름답게 돋보이기 위해서 하는 수술이 우리 앞트임 몽고 제거 수술이기 때문에 반드시 쌍꺼풀을 해주고 앞트임을 하라고 권합니다. 가끔 일부 병원에서 앞트임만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떤 라인이 되냐면 앞에는 열려서 쌍꺼풀이 앞에 살짝 보이고 3분의 1부터는 쌍꺼풀이 없이 쳐져서 쌍꺼풀이 안 보여요. 그러면 눈이 더 날카로워 보입니다. 절대 쌍꺼풀 없이 앞트임만 단독으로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